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DKBS입니다. 지금부터 공정한 소통의 중심 DKBS에서 보내드리는 3월 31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햇살 아래 그대와.
아침은 날 기다려주지 않는 거요. 아하.
저는 하루하루의 시간은 천천히 지나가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일주일이나 한 달, 이렇게 큰 단위로 생각해보면 시간이 빨라도 너무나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혹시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가요? 학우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3월 31일 햇살 아래 그대와의 진행을 맡은 김혜원입니다.
I want to be with you, my love. I need your love every day. 꿈처럼 다가온 그대.
둥근 해가 뜨면 제일 먼저 기분 좋은 상상을 하지.
오늘 3월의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개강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달이나 지났다니. 저는 매달 말일이 되면 조금 우울해지는 것 같아요. 뭘 했다고 한 달이 지난 거지? 내가 시간을 너무 의미 없게 흘러보냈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말이죠. 그리고선 아, 다음 달부터는 진짜 열심히 살아야지 하며 의미 없는 다짐을 반복해서 하곤 합니다.
아침에 한껏 여유 부릴 때 유난히 안색이 좋아 멀리 봐도 다 잘 어울리고 다 예뻐 보일 때 좋아하는 노래 들으며 걸어갈 때 시간 맞춰
이렇게 늘 무의미한 다짐을 해왔던 저지만 이제부터는 진짜 알찬 하루하루를 보내려고 합니다. 매일 아침 그날 해야 할 일들을 다이어리에 적어놓고 그것을 모두 지켜나간다면 지금의 저의 다짐이 의미 있는 다짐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다음 달에 저는 동그라미 표시로 가득 찬 4월의 다이어리를 보면서 뿌듯해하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보너스 휴가 떠날 때 사랑하는 그대도 함께 상상만 해도 정말 기분 좋아. 잊지 말고 happy happy things.
탁 트인 전망을 내려다보며 들이 커피와 함께하는 아침.
다음 달부터는 아쉬운 한 달을 보냈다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정말 열심히 노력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이 열심히 계획 세워서 알찬 하루들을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저는 노래 한 곡 듣고 뉴스 브리핑으로 돌아올게요.
내 차는 반짝이지. 주변 시선 따윈 나 신경 안 써. 모두 날 부러워해. 저 높은.
뉴스 브리핑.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지난 29일 국민비서 서비스가 시작됐습니다. 투기 근절 대책으로 모든 공직자의 재산 등록이 의무화됩니다. 오는 4월부터 백신 휴가가 도입됩니다. 지난 28일 미얀마의 소수민족이 미얀마군의 공습으로 피신했습니다. 정부가 자동차 보험제도 개선 사항을 추진합니다. 지난 29일 국민비서 서비스가 시작됐습니다. 국민비서 서비스란 행정안전부와 네이버, 카카오 등 여러 플랫폼이 협약해서 제공하는 서비스로 국민에게 필요한 행정정보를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돕는 서비스입니다. 교통범칙금, 교통과태료, 운전면허 갱신, 국가장학금 알림 등 여러 정보의 알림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투기 근절 대책으로 모든 공직자의 재산 등록이 의무화됩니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공직자 부패 방지 차원에서 재산 등록 대상을 전체 공직자로 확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부동산 관련 일을 맡는 공직자는 본인의 업무 지역에서 부동산을 구매하는 것이 원칙적으로 금지됩니다. 또한 부동산 투기로 얻은 부당이득을 소급 적용 가능하게 하는 방안도 추진될 예정입니다. 오는 4월부터 백신 휴가가 도입됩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 따르면 다음 달 1일부터 백신 접종 후 이상 반응이 나타난 접종자는 의사의 소견서 없이 신청만으로도 휴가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통상 접종을 받은 후 10시간에서 12시간 이내에 이상 반응이 나타나는 점을 고려해 접종 다음 날 휴가를 사용할 수 있게 한 것입니다. 지난 28일 미얀마의 소수민족이 미얀마군의 공습으로 피신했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지난 27일 미얀마군이 군사 통치 종식을 요구하는 쿠데타 반대 시위대를 향해 발포했고 이로 인해 많은 사람이 숨졌습니다. 이어진 미얀마군의 공습에 미얀마 남동부 카렌주의 마을 주민 3,000명가량이 태국으로 피신한 것입니다. 정부가 자동차 보험제도 개선 사항을 추진합니다. 지난 28일 국토교통부는 가해자의 사고 부담금 상한선을 지급된 보험금 전액으로 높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음주나 무면허, 뺑소니 사고에 가해자가 보험금 전액을 부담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2021년 교통사고 사망자 감소를 위해 신호위반이나 중앙선 침범 등 12대 중과실 사고에 가해자의 수리비 청구를 제한하는 방안도 추진될 예정입니다.
지난해 인천 을왕리에서 음주운전으로 치킨 배달을 하던 50대 가장을 치어 숨지게 만든 사건을 기억하시나요? 이 사건으로 피해자 측의 보험금 2억 7천만 원이 지급됐지만 음주 가해자의 부담금은 300만 원에 불과했다는 것이 밝혀져 많은 국민의 비판이 이어졌죠. 이번에 개선되는 자동차 보험 제도 사항들로 더 이상 이런 사건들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저기온은 2도, 최고기온은 21도입니다. 종일 맑은 날이 지속될 예정이지만 미세먼지의 농도가 나쁨이니 꼭 황사용 마스크 착용하고 외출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날씨 정보였습니다. 그럼 전 로제의 Gone과 로고송 듣고 뮤지컬의 원작 스토리를 소개해주는 코너 커튼콜로 돌아올게요.
I thought that you remember, but it seems that you forgot. It's hard for me to blame you when you were already lost. Oh, yeah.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DKBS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DKBS 누구보다 정확하게 DKBS 공정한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DKBS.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1251 천안학군단에서 2021년 62, 63기 ROTC 후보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단국대학교 1, 2학년 남녀 재학생입니다. 모집 기간은 2021년 3월 2일부터 4월 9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육군학생 군사학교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거나 학군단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단국대학교 학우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커튼콜.
Put them together and what have you got?
Bippity boppity boo. Salakadoola
나 이 뮤지컬 스토리 영화에서 본 것 같아. 또는 책에서 본 적 있어. 여러분, 혹시 뮤지컬 관람하시다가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코너 커튼콜에서는 영화나 책이 원작인 작품들을 쏙쏙 골라 원작의 스토리를 소개해드립니다. 시청자들의 눈물, 콧물을 쏙 뺀 감동적인 영화부터 재미있는 소설책까지 다양한 오리지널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커튼콜의 진행을 맡은 김혜원입니다. 여러분은 누군가를 위해 편지를 써보신 적 있나요? 저는 가족이나 친구들의 생일을 축하해줄 때 빼고는 편지를 거의 쓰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저와는 다르게 한 달에 두세 번씩, 무려 4년 가까이 되는 시간 동안 한 사람에게 편지를 쓴 사람이 있었는데요. 바로 소설 키다리 아저씨의 주인공 제루샤 에벗. 그럼 지금부터 뮤지컬 키다리 아저씨의 원작 이야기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더 좋지 않아. 어제의 일들은 잊어. 누구나 조금씩은 틀려. 완벽한 사람은 없어.
책은 주인공 제루샤 에벗의 고아원 생활로 시작해요. 그녀는 존 그리어 고아원의 맏이로서 아이들을 돌보고 잡일을 도맡아 하죠. 그러던 중 그녀에게 뜻밖의 후원자가 나타났습니다. 제루샤 에벗이 쓴 짧은 수필을 보고 감명을 받은 한 평의원이 그녀를 대학에 보내고 싶다며 후원하기로 한 것이었죠. 멋진 소설가가 되는 것이 꿈이었던 그녀는 아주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그녀에게 후원해주는 대신 한 가지의 조건이 있었어요. 그건 바로 한 달에 한 번씩 그에게 편지를 보내야 한다는 것이었죠. 그렇게 제루샤 에벗은 그의 도움 덕에 대학에 입학한 후 매달 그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본명 대신 존 스미스라는 가명만 알려줬고 그를 평범한 이름으로 부르고 싶지 않았던 그녀는 그에게 키다리 아저씨라는 애칭을 붙여 불렀습니다.
네모난 화면에 치면
키다리 아저씨의 후원 덕분에 그녀는 즐거운 대학 생활을 했습니다. 평소 좋아하지 않던 제루샤 에벗이라는 이름 대신 주디라는 애칭으로 자신을 부르며 자존감을 높여나가거나 셀리나 줄리아처럼 좋은 친구들을 사귀면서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줄리아의 오빠 저비스가 학교에 찾아와 줄리아 대신 주디가 학교를 구경시켜 주었는데요. 이 일을 계기로 이 둘의 사이는 가까워졌답니다.
그녀만 보면 외롭지 않아. 슬픈 마음도 저 멀리 사라져.
주디가 여름방학을 저비스의 농장에서 보낼 정도로 말이죠. 그렇게 점점 서로의 마음을 알아가고 있었어요. 한편 그녀는 이런 그녀의 감정도 편지에 적어 키다리 아저씨에게 보내곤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주디가 졸업했을 때는 저비스가 그녀와 결혼해야겠다고 다짐해 그녀에게 청혼했어요. 하지만 그녀는 이를 거절하고 말았죠. 분명 그녀도 그를 좋아했는데 청혼을 거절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른 아침 안개처럼 내게로 다가와 너울거리는.
주디는 자신이 고아이기 때문에 저비스가 자신과 결혼한다면 그가 후회할 것 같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주디는 이런 그녀의 비밀스러운 감정까지 편지에 담아 키다리 아저씨에게 보냈죠. 그리고 며칠 뒤 드디어 그에게 답장이 왔어요. 그 내용은 아저씨의 집으로 그녀를 초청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키다리 아저씨의 집으로 향했는데요. 그곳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저비스였죠. 알고 보니 지금까지 그녀를 후원해줬던 키다리 아저씨가 저비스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주디는 자신이 좋아했던 사람이 키다리 아저씨였다는 것을 깨닫고 그의 청혼을 받아들이며 작품은 마무리돼요. 과연 키다리 아저씨가 누구일까 하며 계속 궁금해했는데 저비스였다니 정말 깜짝 놀랐답니다. 뮤지컬 키다리 아저씨의 원작 소설 이야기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재미있는 시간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뷰의 어린애 보내드리면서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재미있는 뮤지컬 원작 스토리를 들고 돌아올게요. 안녕!
가벼워지는 발걸음에 그려보네 여유로운 봄날 햇살과.
난 그대밖에 몰라요. 내 맘을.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최명우, 기술 김정현, 진행 김혜원, 제작의 DKBS였습니다.